테슬라, 공급망보다도 CEO의 트위터 인수가 최대 문제. 블룸버그. CEO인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재추진이 악재로 받아들여지면서 테슬라가 3일째 하락했다. 테슬라는 3분기 차량 인도가 월가 컨센서스에 미치지 못한 후 월요일에 8% 이상 급락했다. 반등을 시도했던 화요일에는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재추진 발표로 하락으로 돌아섰다. 블룸버그는 이날 테슬라는 공급망 및 물류 문제부터 생산 차질 등 여러 과제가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트위터의 인수와 그에 따른 잠재적 영향이 될 것이라고 지적했다. 한편 블룸버그가 반다리서치 보고서를 인용한 데 따르면 지난 5거래일 동안 개인 투자자의 테슬라 주식 순매수는 약 5억 달러에 달했다. 실망스러운 3분기 납품 보고와 경기 침체 우려에도 개인 투자자들의 테슬라에 대한 충성도는 여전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반다의 분석가들은 메모에서 테슬라의 소매 수요는 테슬라 주가의 중추적이라고 밝혔다. 테슬라는 애플과 함께 대형주에 과도하게 노출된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식 중 하나라는 것이다. 전기트럭 업체 니콜라, 올해 300대 출시 재기 성공할까? 수소연료 전지트럭 생산업체인 미국의 니콜라가 창업자 트레버 밀턴에 대한 사기 혐의 재판 시작 등의 악재를 딛고 재기에 몸부림을 치고 있다. 니콜라는 한때 전기트럭 분야의 테슬라로 주목을 받아 시총이 포드를 넘어서기도 했다. 니콜라는 수소연료 전지와 리튬 이온 배터리로 구동되는 대형 트럭 생산 업체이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니콜라는 올해 안에 수소 전지 연료 트럭을 300대가량 출시하고 내년부터 양산 체제에 돌입한다. 미국 애리조나에 본사가 있는 스타트업인 니콜라는 현재 전기 트럭 1,500대가량을 선주문받은 상태이다. 니콜라는 지난 2020년에 수소 연료 전지 트럭 14,000대를 선주문받았다고 발표해 전기 트럭 분야의 테슬라가 될 것이라는 기대를 한 몸에 받았다. 생산과 사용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를 전혀 배출하지 않는 이른바 녹색 수소는 재생할 수 있는 전기와 물만 있으면 어디서든 만들 수 있다. 니콜라는 수소 연료 전지와 녹색 수소 생산 및 충전소 네트워크로 구동되는 대형 트럭을 만들고 있다. 니콜라 창업자 밀턴은 2015년에 이 회사를 출범시켰고 선주문만으로 100억 달러의 수입을 기록할 수 있다고 밝혔었다. 이 회사 주가는 2020년 여름에 한 주당 79.73달러를 기록해 그 당시 시총이 포드 자동차를 뛰어넘었다. 그러나 2020년 가을부터 니콜라의 수소연료 전지 트럭의 생산 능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기 시작했다.
급기야 연방검찰은 밀턴을 증권 사기 혐의로 기소했고 그는 2020년 9월 말에 CEO 자리에서 물러났다. 검찰은 밀턴이 투자자의 수요를 늘리려고 거의 모든 분야에서 거짓말을 했다고 밝혔다. 밀턴은 유튜브를 통해 수소로 움직이는 트럭의 동영상을 공개하면서 제대로 작동하는 완성차라고 홍보했으나 실제로는 연료 전지나 수소가스 저장 탱크를 장착하지 않은 껍데기 차량이었던 것으로 드러났다. 그는 언덕에서 굴린 트럭이 움직이는 영상을 마치 자체 동력으로 주행 중인 것처럼 위장한 영상을 제작한 것으로 드러났다. 니콜라의 사기 의혹은 공매도 업체 힌덴버그 리서치가 지난 2020년 보고서를 통해 폭로함으로써 처음 알려졌다. 밀턴은 사기 혐의에 대해 무죄를 주장했으나 유죄 판결을 받으면 최고 형량이 25년 징역형이다. 밀턴이 CEO 자리에서 물러난 뒤 니콜라는 투자 사기 혐의로 연방거래위원회와 1억 2,500만 달러의 벌금을 물기로 합의했다. 니콜라는 그 이후 경영진을 정비하고 전기 트럭 임대 비전을 제시하면서 재정비 작업을 계속해왔다. 미국의 맥주기업 앤하우저부시는 니콜라와 800대 전기 트럭 임대 계약을 체결했다. 니콜라는 또한 프로토타입 트랩 배터리식 전기 트럭 트랩에브를 먼저 출시할 예정이다. 트랩에브는 한 번 충전으로 350마일을 달릴 수 있다. 니콜라의 수소 연료 전지 트럭은 한 번 충전으로 500마일을 달린다. 니콜라는 지난 6월 말까지 배터리식 전기차 48대를 인도해 처음으로 1,810만 달러의 수입을 올렸으나 올 2분기에도 1억 7,300만 달러의 적자를 냈다. 문제는 대형 전기 트럭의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점이다. 현재 전기 트럭은 한 대당 30만에서 40만 달러에 달한다. 이는 일반 트럭 가격의 2배에 달하는 금액이다. 니콜라는 올여름 전기 트럭 평균 가격이 32만 5천 달러라고 밝혔다. 북미 지역에서 생산되는 전기 트럭의 비율은 현재 1% 미만이다. 그러나 미국 정부의 환경 규제 강화 등으로 인해 오는 2027년까지 전기 트럭 신차 비율이 10%가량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도했다. 리비안, 3분기 전기차 7,000대 이상 생산, 분기별 최대 생산량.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이 올해 3분기에 분기별 최대 생산량을 달성했다. 이로써 올해 목표로 설정한 25,000대 생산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리비안은 지난 3분기에 총 7,363대의 전기차를 생산했다고 밝혔다. 또 이 중 6,584대를 고객에게 인도했다고 발표했다. 리비안은 현재 일리노이주 노멀 공장에서 R1T 전기 픽업트럭, R1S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과 아마존에 납품하는 배송용 밴을 생산한다. 리비안은 3분기 모델별 생산량은 공개하지 않았다.
리비안은 당초 올해 5만 대의 전기차 생산을 목표치로 설정했다. 그러나 지난 3월 글로벌 공급망 차질로 인해 생산량을 확대하려는 계획이 복잡해졌다며 이를 절반으로 하향 조정했다. 리비안은 지난 1에서 3분기에 걸쳐 총 14,317대의 차량을 생산했다. 올해 안에 25,000대의 생산량을 채우기 위해서는 이번 분기에 지난 분기 대비 75%가량 많은 전기차를 생산해야 한다. 한편 리비안은 올해 들어 매 분기 생산량을 크게 늘려왔다. 올해 1분기 대비 2분기 생산량은 72% 증가했으며 2분기 대비 3분기 생산량은 67% 확대됐다. 애플 부품업체들도 미국 생산 공장 늘려. 애플의 부품 공급업체들이 미국 생산 공장을 늘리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다. 애플이 공개한 부품 납품업체 180여 곳 명단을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9월 기준 미국에 공장을 둔 업체 수는 48곳이다. 이는 2020년에 25곳에서 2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다. 애플 부품업체는 본사가 위치한 캘리포니아주에 많이 생겼다. 2020년 10여 개였던 캘리포니아의 부품 공장은 지난해 30개 이상으로 늘었다. 애플은 미국 내 공장 증가에도 여전히 동아시아, 특히 공급업체 150여 개를 둔 중국에 압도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부품업체 숫자는 중국 내에 많지만 소수의 미국 공장이 더 중요한 역할을 맡는다고 신문은 강조했다. 미국 부품 공장이 애플의 신제품 테스트나 서비스 관련 작업을 하기 때문이다. 리쇼어링에는 코로나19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됐다. 2020년 초부터 중국 등 각국이 봉쇄 조치를 하면서 현지 공장 관리가 어려워진 애플이 신제품이나 새 부품 테스트를 할 때 본사 근처에 있는 공장의 필요성을 느꼈다는 것이다. 조 바이든 행정부의 반도체 공급망 재편 움직임 역시 애플과 파트너들이 미국 내 생산 강화로 돌아선 데 일조했다는 분석이다. 미국 퀄컴과 대만 TSMC, 폭스콘, 일본 소니 등도 이 기간에 미국 내 제조 공장을 늘렸다. 특히 애플 공급업체의 캘리포니아 이동이 이 회사 공급망의 광범위한 전환 작업의 일부라고 신문은 소개했다. 그러면서 애플이 일부 제조 파트너에게 중국 이외의 국가에서 생산을 늘리려고 베트남과 인도를 자세히 들여다보고 있다고 했다. 최근 애플은 아이폰 14 출시 3주 만에 인도 생산을 시작했다. 애플이 중국 이외의 지역에서 신제품 생산을 시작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니오, 3분기 차량 인도 실적 양호.
니오 (Nio) 등 중국의 전기차 생산기업 3인방이 양호한 차량 인도 실적을 발표했다. 투자 전문 매체인 마켓워치에 따르면 니오는 9월에 10,878대의 전기차를 인도해 지난해 같은 기간에 10,628대에 비해 2.4% 증가했다고 발표했다. 구체적으로 프리미엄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7,729대와 프리미엄 세단 3,149대였다. 3분기 인도 실적은 31,607대로 전년 동기 대비 29.3%나 늘어난 것으로 보고됐다. 중국의 또 다른 전기차 생산업체인 샤오펑은 9월에 8,468대의 차량을 인도했다고 발표했다. 지난해 같은 기간 10,412대에 비해 18.7% 감소한 수준이다. 샤오펑의 분기 차량 인도 실적은 전년 동기 대비 15.2% 늘어난 29,570대에 달했다. 샤오펑은 올해 들어서만 98,553대의 차량을 인도해 이미 지난해 전체 인도 실적을 뛰어넘었다. 중국 전기차 생산 3인방 가운데 하나인 리오토도 9월 차량 인도 실적이 작년보다 62.5% 증가한 11,531대에 달했다고 밝혔다. 분기 인도 실적은 5.6% 늘어난 26,524대를 기록했다. 지난 석 달 동안 니오의 주가는 26.2%, 샤오펑은 60.5%, 리오토는 39.0% 하락했다. 최근 니오는 뉴욕 증시에서 16달러 언저리에서 거래되고 있고 샤오펑은 10달러 언저리를 기록하고 있다.